볼 수 있는 혜택이죠. 들어올 때 됐다. <clears throat> 지야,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그죠. 초록색 이쁘죠. 제 최애 후드 중에 하나입니다. 색깔이 너무 이뻐가지고. 유진이 따라해? 유진이가 뭐 했어요? 유진이? 초록이 뭐야? 유진이 따라해? 유진이가 뭐 했어요? 아, 라방 이름 초록이었어요? 아, 그래요? 운메이. 아, 유진이. 아, 어제. 아, 아니 어쩐지 머릿속에 그 단어가 있더라. 따라한 걸로 하겠습니다. <laughs> MC 내일 MC기도 하고 오늘 화이트데이여가지고 제가 뭐 딱히 줄 건 없고 라이브와 사진 정도 주려고. 네. 근데 또 안타깝게 또 금방 가야 합니다. 오늘 우리 아카짱이 자전거 타자고 해가지고 다녀와야 됩니다. 약속했거든요. 그래서 한 15분쯤 그냥 잘 자라고 얘기하러 왔습니다. 화이트데이 3분 지났지만 축하했어요. 모자 벗어주라? 저 모자 쓰고 뭘 지금 하다 와가지고 윗볼륨이 아예 진짜 이렇게 됐어요. 그래서 지금 이 상태가 제일 이쁜 상태입니다. 옷이 딱 이끼 색깔인데요. 이거 실제로 보면 진짜 이뻐요. 지금도 좋은데 솔직히 저는 이쁘거든요. 이 제 최애 후드 중에 진짜 하나입니다. 지금 여러분들을 위해 제가 찬물로 머리를 감고 있다고요. 머리색 빠질까봐. 에? 이렇게 좋아하길래. 응? 찬물로 머리 감으면 시금치라니요. 나쁘지 않은데? 시금치 후드라고 할까요? 시금치. 어! 라이브 중!
아, 라이브 있어. 오케이.
아우!
아우.
어때요, 형? 타이밍 기가 막혔죠? 아우!
아우!
아우! 센스. <laughs> 바로 열자마자 바로. 우리 승한빈나 아니요, 한빈 형이랑 같이 갑니다. 아, 한빈이 형! 형, 그 형 자전거 타이어 바람 빠졌길래 저 타이어 그 바람 넣는 거 샀어요. 그걸로 넣으면 돼요.
제목 한유진 따라했네? 아닌데요. 지금 한강 가야 되나 생각하고 있다. 근데 저 라이트가 배터리가 나가가지고 다 충전하면 나가야 되지 않을까 싶은데 너무 어두워가지고. 그래서 사실 어제 가려 했는데 못 갔습니다. 어제도 이러다가 귀찮아서. 솔직하게 말할게요. 오늘도 못 갈 수도 있어요. <laughs> 아니, 어제 유진이가 라이브 끝나고 연락한다 그랬는데 너무 늦은 거예요. 아, 그래 제가 먼저 연락했죠. 아, 그래서 팝업 반지 있잖아. 진짜로 끼고 다녀? 우리 냥빈님. 아니, 그거 엄마 줬는데요. <laughs> 팝업 반지 나오기 전에 엄마 줬어요. 김규빈은 페인이야. 날 미치게 하는 샴페인. 신선한데? 청경채, 상추, 시금치 다 하겠습니다. 다 그 후대로 해주십시오. 아, 내일도 그래서 마침 MC잖아요. 행크버크. <laughs> 굉장히 행복합니다. 규빈이 오빠 나 오늘 학원에서 벌칙으로 데빌게임 규빈 오빠 파트 쳤어. 잘했어요. 아주 좋은 바이럴이었어요. 잘했어요. 규빈아, 나 망고 좋아하는 사람이 좋더라. 난 너. <laughs> 하여튼 그랬습니다. 저녁에 뭐 먹었어? 아까 팬싸장에 여러분들 고바순이 무슨 뜻인 줄 아세요? 고바순? 고바순? 아세요? 고바순이라는 신조어를 아십니까? 고구마 바나나 순대? 와, 멤버랑 똑같은 말 하네. 고구마 순두부? 고추 바사삭 순살.
고바순 먹었습니다. 아까 세 조각 남아있길래 그거 먹으면서 퇴근했어요. 고추 바사삭 순살. 아, 오늘 립 정보를 여러분이 물어볼까봐 가져왔습니다. 컬러그램 딸기 우유? 라는 게 있나요? 쌤이 그거라던데. 딸기 우유? 있는 건가요? 없는 건가요? 하여튼 그렇습니다. 규빈아, 요즘 너무 힘든데 위로 한 번만 해줄 수 있어? 저도 요즘 고민이 좀 많습니다. 근데 그럴 때마다 저는 제가 1년째 읽고 있는 저 자기계발서 있잖아요. 그거를 찾는데, 물론 그 사이에 여러분들 모르게 에세이 같은 건 좀 많이 읽었어요. 좀 이쁜 글귀들 있죠. 그런 건 좀 많이 읽었는데 저거는 되게 제가 힘들 때만 찾는 책이거든요. 사실 저 책한테 조금 미안하지만은 그걸 딱 봤는데 그런 구절이 있어요. 정확히 기억 안 나지만 걱정을 안 하는 법이라는 단언에 걱정은 걱정한다고 해결되는 게 아니다. 내가 할 수 있는 것과 아닌 것을 나눈 다음에 할 수 있는 거를 하면 넌 네 역할을 다 한 거다 라고 하더라고요. 할 수 있는 것만 너무 걱정이 된다면 하셔도 1인분을 하신 겁니다. 어쩌면 그 이상을 하신 걸 수도 있어요. 걱정하지 마십시오. 규빈아, 너도 <laughs> 걱정하지 마십시오. 이것도 연습을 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한테 고민이 있으면 고민이 있다고 말하기로 약속을 했으니까 고민이 좀 있네요, 요즘.
하여튼 저도 근데 그거 보고 싶어요. 그 타임리스 영화 몇 번이나 말하지만은 그거 진짜 보고 싶어요. 궁금해요, 되게. 좀 궁금해요, 진짜. 눈 왜 붉어졌어? 안 붉은데요? 안 붉어요. 오빠는 초콜릿이 좋아, 젤리가 좋아? 저는 근데 젤리를 별로 안 좋아합니다. 저는 턱이 아프대요, 씹으면. 그래서 네, 안 좋아합니다. 젤리 말고 전 초콜릿이 좋습니다. 이유카짱이 일본인이지만 규빈의 말을 이해하고 싶어서 한국어를 배우기 시작했어. 저런 말 들을 때마다 굉장히 힘이 납니다. 자전거 타는 브이로그 찍어주라 제발. 제가 그 고민을 자전거 타면서 되게 많이 했어요. 근데 방법은 진짜 블랙박스로밖에 찍는 방법이 없어요. 그걸 달거나 핸드폰에 달기엔 너무 무겁고. 제가 그걸 한번 해봤었잖아요. 나우네버 때 한번 그걸 해봤잖아요. 제 핸드폰을 달고 자전거를 탔었거든요. 너무 무거워요. <laughs> 너무 위험해요. 그래서 한번 근데 최대한 해볼게요. 우리 2회 택시 또 찍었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해보려고. 그래도 못생긴 각도로밖에 안 찍히잖아요. 이게 핸들에서 이렇게 딱 해야 되니까. 그래서 그 고민도 있었어요. 바구니에 넣어보자. <laughs> 다 타면 내 핸드폰 망가지겠는데요. 규빈아, 나 어제랑 오늘 진짜 아파하는데 괜찮냐고 말해줄 수 있어? 진짜 너무 요즘 아픈 아가들이 많습니다. 아프지 마십시오. 정말 아프지 마십시오.
오빠 쿨톤이야 웜톤이야 아니면 내가 평생 완주하지 못할 마라톤이야 아니면 달달한 메가톤이야. <laughs> 나날이 들어가네 이 사람들. 그래 우리 반 제로지 있어. 진짜요? 야 너도 제로지? 그거 한번 하시지. 야 너도 제로지. 너도 제로지? 그래 내일 MC surprise 준비됐는지. MC surprise? 진짜 기깔나게 한번 해볼게요. <laughs> 진짜 재밌게 한번 해볼게요. 야무지하게. 야무지 해볼게요 진짜. 눈이 빨간가? 아니 나 안 울었는데? 규빈아 오늘 옷장 뭐 테레 옷장이야? 아닙니다. 제 사복입니다. 오노추? 오케이. 저 지금 시간도 다 돼가지고 오노추 한번 하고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노추? 뭐가 있을까요? 오노추? 도영 선배님의 반딧불 하겠습니다. 반딧불 하겠습니다. 제가 그리고 여러분한테 하고 싶은 말을 진짜 가사로 온전하게 담은 곡을 찾았어요. 곡을 듣다가 이렇게 누워서 차에서 쉬면서 가고 있었는데, 들으면서 가고 있었는데 엄청난 쿄쿠를 찾았습니다.
제목은 Stay라는 곡이고요. DANI Blue, 데니 블루라는 분의 Stay라는 곡입니다. 들어보세요. 이거랑 도영 선배님의 반딧불. 오늘은 진짜 이 데니 블루님의 Stay라는 곡은 화이트데이에 정말 잘 맞는, 아니 발렌타인데이죠. 잘 맞는 곡입니다. 선물입니다. 한번 들어보십시오. 이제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끼 색깔이라니요. 저는 시금치란다. 그게 좋습니다. 시금치구나. 시금치 후드티라고 해주십시오. 근데 캡처 타임을 안 하면 서운하니까. 멋지 피스를 또 까먹었네. <laughs> 규빈아 볶음밥. 자 보십시오. 아궁빵 고양이 귀. 자, 오늘도 고생하셨고요. 가상포. <laughs> 해피 화이트데이. 내일 보겠습니다. 빠바이. 그러네, 멤버들 없이 하는 첫 MC네. 도키도키 하겠구만. 빠빠이. 내일 봐요. 빠빠이.